아동권리 100년사, 아동권리 역사관은 아동권리를 지켜나가고 확대해 나가려는 많은 분들의 진지함의 결실이다. 그 진지한 그 마음이 담겨서 행동으로 나온 그런 결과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동권리를 더욱더 증진시키고 확대시키려고 하는 앞으로의 미래를 향한 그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함께 해주시고 아동권리보장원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아동에 대해서 사실 이렇게 많이 생각해 본 그런 것은 없었던 것 같은데 아동에 대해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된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말 소중한 기회가 아니었나, 아동기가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들을 많이 생각해보고 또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생각했던 아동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시 한번 정리가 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동의 권리가 많이 발전됐고 확대됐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과연 아동들이 훨씬 더 행복해졌나, 어떻게 해결해야 할 과제냐 하는 것도 문제고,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한테는 참 새로운 일이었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아동에 대해서도 많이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여러 선생님들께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바람은 지속적으로 그 아동과 관련된 사료들이 많이 계속 발굴되고 이용객들과 좀 더 많은 소통을 하면서 아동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가는 그런 살아있는 역사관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전 세계의 아동과 한국의 아동이 서로 교류하면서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런 걸 함께 고민할 수 있는 어떤 아주 큰 틀이 되기를 간절히 저는 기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한테 권리라는 걸 각인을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의지를 갖고 시작을 하셨던 것 같아요. 이런 책을 또 만들어낸다라는 거는 우리나라의 아동들한테는 굉장한 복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100년은 우리나라는 어떻게 구상을 해 나가야 된다. 이런 것을 한번 계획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전체 시대에 맞춰서 우리가 엮어내는 일이 보통 어려운 작업이 아니었었어요. 자료도 받고 또 필요한 분들 대상으로 인터뷰도 좀 하고 해서 엮어나갔어야 되는데 의원님들하고 회의하면서 많은 것을 또 저도 배웠고 다들 너무나 특히나 우리 보장원의 식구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꼭 필요한 과정이 뭐냐면 사료를 아카이브하는 작업부터 했으면 좋겠다. 그럼 왜냐하면 바람직한 책이 나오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카이브를 하다 보니 되게 힘들긴 한데 하다 보니 굉장히 좋은 자료 발굴이 많이 되었다. 더 많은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해서 되게 좋아하셨습니다. 행복한 경험이었고 가문의 영광, 저 역시 가문의 영광으로 알고 참여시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의미 있는 작업 같이 해주신 분 덕분에 좀 더 100주년이 다각적으로 좀 풍요롭게 좀 다뤄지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덕분에 여러 가지 많이 배울 수 있었고 다른 분들께서 이렇게 해주신 원고 보면서 좀 더 깊이 있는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네.
수많은 자료들을 보면서 굉장히 우리나라의 아동복지가 발전하고 있고 복지를 넘어 권리로 넘어가는 모습에 되게 기뻤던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의 협업 속에서 이런 작업이 이루어졌다는 걸 또 알게 되니까 더 의미가 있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동 권리와 아동 복지가 발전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만하겠습니다.
아동 권리의 한 발을 담그고 있는 저희들로서도 굉장히 기쁘고 의미 있고 감사하고 이런 결과라서 같이 축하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금 이 자리에는 없지만 김성수 센터장이 정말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김 과장과 또 김수경 주임과 너무나 평가센터 식구들도 애를 많이 썼습니다. 아동용 책에서 이제 제목이 어떻게 나왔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결정했습니다. 아동권리보장원에 그 아동위원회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이 그 어린이용 책을 만들 때 아, 이런 말은 이렇게 써야 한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잘 이해할 수 있는 말, 또 그리고 너무나 깜찍한 그 제목, 책 제목도 그 친구들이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오지는 않았지만 100년간의 아동기를 보냈던 모든 사람들 기억하면서 크게 박수치고 끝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